우리가 엘리어트 파동 교육해드릴까요? 엘리어트 파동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책에도 나와 있지만 제가 경험치를 좀 더해서 여러분들 가르쳐 드릴게요. 예전에 이제 우리 파동 이론을 연구하던 엘리엇이라는 사람이 발견한 파동인데, 근데 이거는 엘리엇 파동은요, 주식뿐만 아니라 모든 분석에 다 써요. 엘리어트 파동은. 엘리어트 파동이 기본적으로 있잖아요. 1파, 눌림, 2파, 눌림, 3파, 눌림, 그 다음에 여기서 A파, B파, C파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게 하나의 파동이거든요. 근데 중요한 게 우리가 이 엘리어트 파동이 한번 시작이 되어지면은 이렇게 3파가 나온다는 걸 아는데 이 1파의 시작점을 몰라요. 이거를 우리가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이게 상승 1파고요. 여기 조정 1파예요. 그러니까 우리 숫자로 따지면은 1번, 2번, 3번, 4번, 5번, 뭐 A, 뭐 B, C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파동이 한마디로 이게 쭉 올리는 거를 우리가 충격파라 그래요. 충격파. 그리고 이 조정 주는 거 요걸 조정 파동이라고 하거든요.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이 뭐냐면은 충격파와 조정파를 비교를 합니다. 그러니까 들어올 때 파동하고 조정 볼 때 파동을 비교를 해가지고 우리가 저점이 높아지는지 안 높아지는지, 그러니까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고 내려갈 작게 내려가는지 얼만큼 내려가는지 그거에 따라 가지고 이걸 분석하는 게 다 달라요. 엘리어트 파동은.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은 그래요. 큰 파동이 시작되어지면 그 파동이 한 3번 정도는 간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여기서 A파, B파, C파가 나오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? 이거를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판단하는 게 만약에 A파와 B파의 이 저점을 그 다음에 나오는 C파가 지지를 하잖아요. 이탈 안 하고. 이탈 안 하면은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은 요게 1파가 됩니다. 요게 1파로 바뀌어요. 이게 엘리어트 3파 끝난 게 아니고 여기서 딱 이탈 시키잖아요. 이탈 시키면은 이제 아 3파가 끝났구나 이렇게 보는 거고요. A파, B파, C파 요거 이탈 안 시키면 여기서 또 한 번의 엘리어트 파동이 진행이 돼요. 큰 파동이 나온다는 거죠. 이런 건 책에 안 나와 있을걸요. 그건 저 같은 경우는 이 충격파가 딱 나오는 이 1파, 사람들이 이 1파를 못 잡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엘리어트 파동은요, 저는 제 전환의 기준을 정해서 예를 들어서 224일선 밑에서 나오는 파동, 224일선이 밑에서 나온다는 게 뭐냐면은 224 이렇게 움직여요. 만약에 주가가 많이 하락했다면은 주가가 하락해가지고 224일선 밑에서 이렇게 나오는 파동 있잖아요. 이거는 저는 파동으로 안 쳐요. 사람들이 이 224선이라는 기준이 없으면 요것도 1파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안 해요. 저는 무조건 224선을 강하게 뚫어 올려야 돼요. 대칭 이상으로. 여기서 요만큼의 거리가 있었다면은 두 배는 이상은 뚫어 올려야 아 1파구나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. 이해돼요, 안 돼요? 그리고 여기서 또 패턴이 있는데 이런 거는 파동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빡 뚫어야 돼요. 빡 뚫어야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도 제가 세 가지로 분류를 해놨어요. 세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 어떻게 분류를 해놨냐면은 첫 번째는 엘리어트 1파, 2파, 3파 이렇게 바로 가는 거. 파동 세 개가 연속으로 바로 N자형으로 가는 거. 그 다음에 1파의 눌림을 형성합니다. 눌림을 형성하고 2파, 3파 이렇게 가는 거. 또 하나는 여기서 1파, 2파가 나오고 눌러주고 3파, 4파가 나오는 거. 이렇게 되거든요. 파형이 이래요.
이걸 어떤 방식으로 저는 구분하냐면은, 자 보세요. 여기서 이 파동이 시작됐던 이 저점 있잖아요. 이 저점하고 고점을 딱 해가지고 이걸 3등분을 딱 냅니다. 이 3등분의 이 중심값을 이탈 안 하면은 이게 바로 갈 수 있어요. 근데 이게 이탈이 딱 나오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, 아, 이거는 엘리어트 1파 눌러주고 3파 4파가 나오겠구나. 이걸 이렇게 계산이 나와요. 무슨 말 이해되시죠? 이게 파형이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치로 이런 걸 다 알아내는 거예요. 간혹 가다 보면 여기서 5일선이나 11선만 터치하고 바로 반등 나오는 게 있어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바로 반등 나왔다가 1파보다 2파의 크기가 보통 1.5배가 돼야 되거든요. 1.5배가 돼야 되는데 1.5배 이하로 나오는 파형이 있어요. 2파가 바로 이거 반등 나오는데 2파가 이 1파 파형보다 비슷하거나 거기서 쌍봉 찍고 이거 빠지는 게 있거든요. 이랬을 경우에는 아, 엘리어트 1파 2파 눌러주고 3파가 되겠구나. 이걸 저는 예상을 하거든요. 이거를 여러분들이 책이나 이런 데는 안 나와요. 전혀 나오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을 할 때 제가 이렇게 그림을 그리잖아요. 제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리잖아. 그럼 그 그림의 파형을 보는 거예요. 제가 그려낼 수 있는 거죠. 제가 그런 그림을. 이런 파형을 통해 가지고. 이런 것도 지금 보면 여기서 엘리어트 1파가 시작된 거거든요. 그 1파가 시작된 데 어떤 방식으로 올라가느냐. 1파. 뭐 이게 어디까지 눌러주는지 보고 어디를 이탈시킨지 보면은 이 다음 파동이 나오는 거거든요. 이해되시죠? 이거는 이제 요 눌림목을 이제 앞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 돼요. 이런 경험치는 여러분들 다른 데 가서 못 배울 겁니다, 아마.
방금 시청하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제게 힘이 됩니다. 자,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